구로역 근처에 있는 회사에서 면접을 보고 집에 가려고 하다가 합정역과 가깝다는 사실을 알고 오랜만에 애니플러스 샵이 생각나서 가보니까 블루아카이브 콜라보를 진행 중이더라고요.
빠빰빰빰빰빰빰 빠밤빰빰빰빰빰빰 빠밤빰빰빰빰빰빰빰빰 빠바빠빰 빠밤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빠밤빰 빠빰빰.
딱히 달라진 점은 없어 보였고 애니는 덕질해도 게임은 덕질을 안 해서 뭐가 뭔지 모르겠더군요.
안녕하세요. 제가 또 이제 합정역에서 이제 놀러 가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시화 롯데시네마로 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블랙팬서 와칸다 포에버를 보려고 합니다. 예. 짜잔. 와, 저 이거 보러 왔어요. <laughs>
오후 네 시 저쪽 세계와 이쪽 세계 초침이 겹친다. 그때 여기서 열세 번째 고압철탑의 그림자가 가리키는 장소에 가면은
앞으로 네 시간 서두르지.
와우! 두근거립니다. 개코머리는 저쪽 세계에서 카레가 먹고 싶어요.
설마 어둠의 노트가 이런 활약을 하게 될